그럼 곰돌이 재워줘.
타요 따 나니
자장가 불러주는 거야?
타요 노래.
타요 노래야?
타요 노래.
타, 타요 노래?
따도 따다 따도 따다
잘도 잔다 하는 거야?
따도 사다 따다 따사 따다
잘 자. 잘 자. 다 눕혀놓는 거야. <laughs> 다 눕혀놓는 거야 지금.
따하 따다 따도 따다 기차
기차도 재우는 거야?
타도 타다
잘도 잔다. 기차도 눕혀놨어. 곰돌이도 코 자는 거야 이제? 아, 곰돌이도 타요 옆에 다시 같이 자는 거야?
다시 다시
잘 자, 안녕.
다시 다시
어, 같이 자는 거야? 응, 잘 자, 안녕.
다시.